안녕하세요. 궁삼면 항일 농민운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삼면 토지 회수투쟁은 1880년대부터 1970년대 이르기까지 약 90년 동안 나주 농민들이 자신들의 땅을 되찾기 위해 많은 피를 흘리며 벌였던 투쟁을 말하는데요. 여기서 지칭하는 궁삼면이란 행정구획상의 명칭이 아니라 영친왕의 생모인 순빈엄씨를 위해 경성국의 궁장터를 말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당시 나주의 지죽면, 욱곡면, 상곡면의 3면이 궁삼면이었습니다. 궁삼면 토지 회수투쟁은 조선시대 관리의 부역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당시 경절이 서울에 머무르면서 지방 관하의 사무를 연락하고 대행하는 지방관리를 말하죠. 전성창은 가뭄으로 인해 곤란을 겪는 농민들에게 토지 세금을 대납해주겠다며 백기난리를 받은 뒤에 그 광활한 토지의 소유권을 모두 자기 앞으로 부당하게 이전해 버렸던 것입니다. 후에 이를 알게 된 농민들이 반발하여 대한제국 고등재판소에 소송을 제기하여 승소하였지만 전성창은 소송 결과를 무시하고 토지를 경성국에 팔아버렸던 것입니다. 농민들이 반발이 계속되는 상황에서 경성국은 이 토지를 다시 일제 식민지 조선의 수탈의 선봉격인 동양척식주식회사 이하 동척이라고 하죠. 에 팔아넘겼던 것입니다. 이에 농민들은 일제와 동척을 상대로 힘겨운 법정투쟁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나주 농민들은 동경의 최고 재판소까지 대표를 파견하였으나 재판장에 들어갈 수조차 없을 정도로 방해를 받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농민들은 엄청난 물적, 정신적 피해를 감수해야만 했고 결국 원래 토지의 일부만을, 그것도 쓸모없는 땅을 유상으로 되돌려 받기도 했지만 그 피해는 고스란히 해방이 될 때까지 남아있다가 동척을 인수한 미군정의 신한공사로까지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해방 이후 궁삼면의 땅은 일제 정산토지로 분리되어 농민들에게 돌아올 수 없었습니다. 이에 궁삼면 농민들은 농민회를 중심으로 농지 소유권 탈환을 위해 투쟁을 계속하여 전개하였습니다. 1948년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고 농지개혁이 실시됐으나 유상분배로 인한 여전히 농민들은 자기 땅을 자기 돈으로 사야만 할 판국에 이르렀죠. 이에 농민들은 투쟁은 계속하였으며 가난한 토지 탈환 운동의 개시로 1950년 2월 제한국회로부터 궁삼면 농지의 무상 반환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러나 한국전쟁이 발발하면서 이 무상 반환은 흐지부지 되었고 전쟁 휴전 직후 1953년 대한민국 농림부는 다시 궁삼면에 대한 유상 반환 조치를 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궁삼면 농민들의 저항은 계속되었고, 그러나 정부는 농민들의 손을 들어주지 않았으며 결국 1970년대 농지계획이 완료될까지 궁삼면 농민들은 자신들의 토지를 다시 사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후 나주 농민들은 기나긴 투쟁을 기리기 위해 1980년 안곡면 장산리 제13호 국도 도로변에 기념비가 세워지게 되었고, 이 투쟁은 작가 문수태 타오른 강의 주제가 되기도 하였죠. 이 궁삼면 항일 농민운동 그 토지 회수 투쟁으로 이어진 결과 지금까지 나주 농민회는 전국적으로 인정받는 그러한 농민운동으로 이어지게 되고 계속해서 지금 나주 농민운동이 활발하게 전개되기도 합니다. 이상입니다.